가나안, 창세기 9장 18절에서 27절, 구약 11페이지, 제자교회 정삼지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시겠습니다.
27절 보겠습니다. 25절부터 27절까지 시작. 이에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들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하고 또 이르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라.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멘. 함, 야벳, 함, 셈, 야벳, 함, 셈, 야벳. 그리고 함의 아들이 가나안입니다. 내용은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포도주로 노아가 취했을 때 셈은 노아의 하체를 덮었습니다. 야벳도 덮었습니다. 함은 그것을 고발했습니다. 소리소리 질렀습니다. 그 결과가 오늘 기록되어 있습니다. 함은 22절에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 두 형제에게 알렸다. 그 두 형제에게 알렸다. 아버지가 술 취해서 벗었다. 그 소식을 들은 셈과 야벳은 뒷걸음질 쳐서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습니다. 그것이 오늘 그 후손들에게 어떤 영향을 끼치는가를 성경은 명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 그랬습니다. 가나안의 아버지라. 그의 아버지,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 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질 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다. 가나안 함은 알렸고 셈과 야벳은 덮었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죄는 지을 수 있으나 죄에 대한 열매는 책임져야 됩니다. 그것이 자유의지입니다. 선악과를 따먹을 때 왜 못 따먹게 안 했을까? 따먹지 말아라. 따먹는 날에는 정녕 죽는다 하지 않았느냐. 왜 따먹으려 하느냐. 호통을 쳤으면 아 뜨거워하면서 그냥 도망갔을 텐데 하나님 지켜만 보고 계셨어요. 그것이 하나님이 만드신 인간의 자유의지. 그 자유의지를 하나님이 강압, 강제로 제압하지 않으십니다. 존중하십니다. 그리고 자유의지에 대한 책임을 우리가 져야죠. 그래서 심는 대로 거두는 놀라운 축복, 엄청난 대가가 있는 거죠. 함이 고발한 것 때문에 그 아들 가나안이 저주를 받습니다. 부모를 잘못 만나서 그 자녀가 고통을 당합니다. 대대로 고통을 당합니다. 두고두고 우리의 마음에 새겨야 돼요. 부모의 아름다운 신앙의 씨앗이 자녀에게 풍성한 열매를 가져다 준 게 셈. 셈은 찬양하는 민족이 됐습니다. 야벳은 그 셈의 집에 거하면서 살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러나 고발한, 알린 가나안, 함의 아들 가나안 종이 됐습니다. 그래서 누구의 종이 됐나요? 25절 같이 봅니다. 25절 시작. 이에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 형제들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한다. 셈처럼 덮었더라면 그 민족이 찬양하는 민족이 돼서 예수님을 맞이하는 축복이 있었습니다. 얼마나 감사해요. 오늘 여러분이 어떻게 살아갈지는 중요한 샘플이 됩니다. 왜 하나님이 이걸 성경에 기록해서 하셨을까? 중요하죠. 부모 잘못 만나 자녀가 매맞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자식 때문에 죄를 지을 수 없는 신앙 양심을 가져야죠. 자식 생각에서 함부로 죄 지을 수 없는, 그것이 무턱대고 죄가 아니라 부모에 대한 고발하는, 영적은 영적 세 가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육신의 아버지, 영적 아버지 목사님. 이것이 어찌 우연이겠냐요. 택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육신의 아버지를 내가 택했냐. 하나님이 택해서 태어나게. 영적 아버지 목사님을 그냥 만나게 했겠냐. 근데 우리는 너무 함부로, 육신의 부모도 함부로 하고 영적인 아버지 목사님도 함부로 하고, 당대에 차라리 당하면 좋은데 후대로 물려간다면 엄청난 화재, 엄청난 불행이죠. 그래서 안타깝게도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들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한다. 또 새기고 또 새기고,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가르치고 또 가르치고 신앙을 물려줘야죠. 안 된대. 그거는 성경에 분명히 안 된대. 죄를 알리는 것은, 수치와 부끄러움을 알리는 것은 절대 안 된대. 수치와 부끄러움은 노아 거죠. 노아의 수치와 부끄러움이죠. 그런데 자녀가 부모에 대한 태도, 그것이 축복도 가져오고 저주도 가져오고. 놀랍죠. 명확하게 기록을 했습니다. 가나안의 뜻은 낮은 땅이라는 뜻입니다. 두 가지 의미를 갖는데 낮다, 낮은 땅이다. 두 가지 의미인데 하나는 겸손하다. 하나는 타락, 낮은 곳에 있잖아요. 타락하다. 겸손보다는 타락 쪽이죠. 셈은 찬양하는 민족이 됐고 좋은 부모가 됐습니다. 찬양을 물려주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여러분, 찬양, 창세기 딱 나오잖아요. 찬양이 얼마나 중요해요. 왜 찬양을 영광스럽게 못 만듭니까? 내 모든 걸 다 바쳐 찬양해야죠. 찬양이 식은 거는요, 그건 신앙이 식은 거예요. 더 가면 큰 저주예요. 찬양이 싫다는 거는 저주예요. 왜 그러냐? 그거는 감정에서 나오는 거예요. 찬양은 감정에서 나오는 거예요. 사람을 움직이는 거는 의지가 아니고 감정이잖아요. 좋으면 하게 돼 있는 거예요. 싫으면 안 하게 돼 있는 거예요. 몰라서 안 하는 게 아니라 싫어서 안 하는 거예요. 그럼 찬양하기가 싫다는 거는 큰 저주받은 심령이죠.
점점 점점 식어지죠. 찬양 앞장서, 앞장서, 찬양 앞장서. 어쩌다가 반주 은사를 받아가지고 축복이요. 그 뒤에 다 뒤따라가요. 찬양, 아, 찬송합시다 우리. 할렐루야. 목장에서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또 해요. 또 해요. 저주받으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에서 멀어진 거니까. 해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죽잖아요. 그러니까 점점 더 멀어지는 거예요. 가까이 가야지. 가까이 가야지. 그게 찬송이죠. 가까이 가야죠. 셈족입니다. 기도하셔야 돼. 이 시대에 찬양이 식어지지 않아. 자녀들이 찬송하지 않네. 알았습니다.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좋은 부모는 찬양을 물려줍니다. 나쁜 부모는 저주를 물려줍니다. 찬양 안 하는 게 저주. 예배 안 드리는 게 저주. 그래서 점점 낮아지는 거예요. 그게 타락이라. 점점 낮아져. 점점 멀어져. 타락. 저주를 받았습니다. 25절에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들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그래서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서 종들의 종이 됐다. 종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괘씸했으면 저주를 두 번이나 하셨겠어요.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부모 욕 보이는 거, 부모 흉 보는 거 절대 해서는 안 돼요. 가르치셔야 돼요. 사춘기 전에 가르쳐야 돼요. 분명하게 가르쳐야 돼요. 또 가르쳐야 돼요. 또 가르치고 또 가르치고 또 가르쳐서 저주를 받지 말고 찬양을 받도록 만들어줘요. 아이들이 찬양하기를 좋아하고 예배드리기를 좋아하고 자녀 키우면서 예배드리자 네 하고 몰려오고 와, 복받은 집안이야. 안 와, 막 와라 모이자 안 와, 안 와. 찬송하고 또 찬송하고 또 격려하고 이런 말씀들 나누고 찬양을 싫어하는 거는 저주받는 거다. 분명하게 가르쳐. 너 저주받기 원하냐? 예? 축복받기 원하냐? 셈족은 세계 1등 민족 됐잖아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 민족입니다. 우리 민족을 하나님 높이시거든요. 한 번 흔든 다음에 높이신다는 거예요. 이 기회를 잃으면 안 돼요. 예수님 재림 때 우리 민족을 최고 민족으로 만드십니다. 여기에 빠져서는 안 돼요.
함께 올라타서 세계적 민족이 돼야 됩니다. 그게 찬양이죠. 그러니까 야벳도 찬양하는 셈족의 집에 거하는 거예요. 집에 거하기만 해도 야벳 유럽 민족이 축복을 받았죠. 19세기까지. 그런데 하물며 직접 찬양하고 영광 돌리는 셈족이야 더 말할 것 없죠. 종들의 종이란 비참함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신들의 신이라 출애굽기 24장. 지성소를 거룩들의 거룩이라 강조하는 말들입니다. 그래서 종들의 종이 되리라 강조하고 또 강조하는 둘로 찬양과 저주로 딱 나눠집니다. 나는 어디에 속하기를 원하냐? 찬양이죠. 찬양. 그래서 하나님이 셈에게 주신 축복, 여호와를 찬양하리로다. 다 축복이 그거예요. 셈이 얼마나 진심으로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으면 똑같이 야벳도 덮고 셈도 덮었는데 셈을 더 축복하시죠. 근데 그 축복이 무슨 축복이요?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하리로다. 너는 찬양하는 민족이야. 하나님이 지켜주고 하나님이 보호하고 하나님이 함께하고. 그래도 야벳은 똑같이 했는데도 마음이 떨어진 것 같아. 그러니까 셈 집에 거해라는 거예요. 그래도 덕을 봐라, 그 덕. 근데 아버지의 하체를 고발한 함은 가나안이 저주를 받죠. 그 아들이 저주를 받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찬양, 다른 말로 말씀드리면 예배 새롭게 생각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첫 번째 축복은 예배입니다. 셈은 하나님 여호와를 예배하리로다. 와, 예배가 모든 축복이라니까. 예배가 축복의 시작이고 축복의 마침이에요. 예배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크냐. 예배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영광이냐. 아무래도 설교 본문을 바꿔서 이걸로 내일 해야 돼. 가족들이 다 앉아서 보니 정성고 학장님 우리 총신대학에 비대면은 예배가 아니다고 선포했습니다. 정신 차려야 되죠. 칼빈주의로 정통한 연구한 분입니다. 비대면 예배가 아니다.
어쩔 수 없이 예배를 드리지만 더 간절하게 드려야죠. 더 진심으로 드려서 진짜 예배가 축복이 되도록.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배하면 와 하고 일어나요. 예배하자 와 일어나요. 예배하자 영광입니다. 자자손손 축복받읍시다. 셈을 축복할 때 예배의 축복을 주시고, 얼마나 예배가 귀하고 영광스러우면 그 축복을 주시겠어요. 근데 우리는 다 받았어. 그걸 이번에 쏟아버리고 놓쳐버리면 안 되죠. 아멘. 원빈아, 아멘. 축복 중에 축복이 무슨 축복이라고? 예배 축복이야. 저주받은 저주 중에 저주가 뭐야? 예배를 뺏기는 거야. 이제 애들은 뭐 저렇게 막 눈이 막 해가지고 아멘 아멘 하잖아. 고개 흔들면서. 알았지? 너는 반드시 예배할 줄 아는 아내를 얻어야 돼. 예배를 예수 믿는 것만 가지고 안 돼. 예배가 최고의 축복이라는 사상과 마음으로 탁 찬 사람을 만나. 온경아, 너도 마찬가지지? 예배를 알아야 된다. 그게 네 축복이야. 셈족을 축복할 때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하리로다. 그 한마디로 셈족은 1등 민족.